영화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은 제이케이 롤링의 해리포터 소설을 원작으로 한 크리스 콜럼버스 감독의 이천일 년작 판타지 영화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원작 해리포터 소설 속 세계를 훌륭하게 재현해내어 실제 판타지 세계를 탐험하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이 영화는 소설 못지않게 전 세계 판타지 매니아들에게 큰 사랑을 받은 작품입니다. 전 세계에서 십억 달러 이상의 흥행을 기록하며 해리포터 영화 시리즈를 흥행 수표 타이틀로 안착시킨 이 영화의 비하인드 스토리, 여러분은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지금부터 이천일 년작 영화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의 열 가지 비하인드 스토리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스네이프 교수 역을 맡은 앨런 릭먼은 해리포터 원작 소설 작가 제이케이 롤링이 직접 캐스팅하였습니다. 롤링은 최종 소설이 나올 때까지 공개되지 않은 스네이프 교수의 배경 이야기까지 들려주며 그에게 열정적인 연기 지도를 하였다고 합니다. 해리포터 원작 소설 작가 제이케이 롤링은 소망의 거울 장면에서 해리의 어머니 릴리 역을 맡아달라는 요청을 받았지만 자신은 배우가 아니기에 그 장면을 망치고 말 것이라고 하며 거절했다고 합니다. 제한구역 장면은 옥스퍼드 대학교의 보들리안 도서관 내에서 촬영되었습니다. 해당 도서관은 내부에 불을 가져오는 것을 매우 엄격하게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 영화로 인해 수백 년 만에 처음으로 이 규칙이 어겨졌습니다. 영화 제작사 워너브라더스는 원래 해리포터 영화 프랜차이즈 전체를 애니메이션 영화 시리즈로 제작하거나 영화 한 편으로만 결합해서 제작하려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실사 영화 시리즈가 오래 진행될 경우 아역 배우들의 급격한 노령화와 캐스팅 관련 문제가 생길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작가 제이케이 롤링은 워너브라더스 측의 아이디어를 모두 거절했기 때문에 결국 해리포터 영화 시리즈는 여덟 편의 실사 영화로 제작되게 되었습니다. 영화 제작자들은 제작 초반에 아역 배우들의 외모를 소설에서 묘사하는 방식과 일치시키는 데 집중했습니다. 해리포터 역을 맡은 다니엘 레드클리프에게는 초록색 콘택트 렌즈를 끼우고 헤르미온느 역의 엠마 왓슨에게는 가짜 사심니를 착용하도록 하였습니다. 하지만 다니엘과 엠마 둘 다 이에 제대로 적응하지 못하고 불편을 나타내자 이러한 연출을 일부 포기했습니다. 호그와트 관리인 필치 역을 맡은 데이비드 브래들리는 자신이 맡은 캐릭터의 외로운 생활 방식을 이해하기 위해 촬영이 시작되기 전에 한 달 동안 살 수 있는 고립된 아일랜드 별장을 임대했습니다. 호그와트 그레이트홀에 떠있던 양초는 기름과 불타는 심지를 담은 양초 모양의 홀더를 사용하여 만들어졌으며 실제로 천장에 매달려 있었습니다. 이는 초반에는 괜찮았지만 영화 촬영 중 불꽃의 열기로 인해 전선 중 하나가 끊어져 촛불이 바닥으로 떨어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실제 양초를 사용하는 것은 안전상 위험하다고 판단되어 다음 영화부터는 씨지를 사용하기로 결정하였다고 합니다.
해리를 괴롭히는 더즐리의 집은 더욱 불쾌해 보이게 만들기 위해 세트 장식가 스테파니 맥밀리언이 의도적으로 가능한 가장 못생긴 가구를 찾아 배치했다고 합니다. 덤블도어 역을 맡은 리처드 해리슨은 열한 살 난 손녀가 다시는 그와 이야기하지 않겠다고 위협한 후에야 캐스팅 제안을 승낙했다고 합니다. 호그와트 그레이트홀 만찬에 나온 모든 음식은 진짜였습니다. 영화 제작자들은 신선함을 유지하기 위해 고기는 이틀에 한 번씩, 야채는 하루에 두 번씩 바꿔주었지만 뜨거운 촬영 조명 아래에서 촬영을 지속하다 보니 음식들은 빠르게 썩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후 시리즈부터는 실제 음식을 본뜬 가짜 모형을 활용하게 되었습니다.